알리익스프레스, 짠테크를 위한 자동 만보기 기계 포켓몬 고 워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포켓몬고를 즐기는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핸드폰 액세서리로 단계 카운터 기능을 통해 자동으로 걸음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게으른 브래킷 디자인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보편적인 호환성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스마트폰과 잘 어울립니다. 케이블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데스크 홀더로 활용 가능하여 일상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포켓몬고 애호가라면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핸드폰 워크 스윙 셰이커 모바일 스탠드 홀더 만보기입니다. 이 제품은 데스크 홀더 형태로 포켓몬고와 같은 게임을 즐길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텝 카운터입니다. 기능이 없는 간단한 디자인으로 복잡한 설정 없이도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엔티엔아이유비 브랜드의 이 제품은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해주며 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심플한 구조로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하니 운동과 게임을 동시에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자동 흔들림 모션 브러쉬는 일상적인 스포츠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 데스크 홀더 형태의 제품은 유에스비 케이블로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스피커 기능은 없지만 다양한 모바일 브랜드와 호환되어 널리 사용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자동으로 흔들리는 기능이 매력적이며 운동 중에도 스마트폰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